문재인 전 대통령의 딸 문다혜 씨의 음주운전 사고로 논란이 계속 이어지고 있죠. 이런 가운데 일각에서는 위험운전치상 혐의 적용에 대해서 또 가능성이 나오고 있습니다. 경찰이 검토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알려지고 있는데, 그러니까 단순 음주운전 혐의는 당연히 조사를 하는 것이고, 여기에 가중처벌이 가능한 또 다른 혐의가 하나 더 추가가 된 거라고요?
네, 도로교통법상 음주운전죄를 적용하기에는 증거가 명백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혈중 알코올 농도가 현장에서 채취돼서 정확하게 이제 수치가 나왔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이 정도 면허 취소 수준이라고 한다면 위험운전 치상에서 이야기하는 위험운전, 즉 정상적인 판단 능력이 미약한 상태에서 운전이 곤란한 상태에서 운전을 했다라는 부분은 판례상 입증이 가능합니다.
네.
다만 이제 위험운전만 있어야 되는 게 아니라 치상, 사람을 다치게 한 부분까지 입증이 돼야 특가법상 위험운전 치상으로 이제 처벌할 수 있는 것인데요.
아하. 네.
소위 말하는 윤창호법입니다.
네.
스스로 술에 취해서 운전대를 잡아서 사람을 다치게 하거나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경우 훨씬 더 이제 가중처벌하는 것이 이 특가법의 내용인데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피해자, 그러니까 이 택시 운전 기사의 상해 부분이 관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단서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소위 말하는 전치 2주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자연적으로 치유가 가능해서 상당히 경미한 치료이고 실제 치료를 받지 않았으면 상해에는 무죄가 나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거보다 훨씬 더 높은 수준으로 이 통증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실제 충격이 상당하고 진단이 나왔고 병원에서 실질적인 치료를 받을 정도로 좀 상해 피해가 발생했다라고 한다면 죄명이 위험운전 치상으로 적용될 여지가 있습니다.
아하. 네. 아하. 그렇군요. 일단 그냥 음주운전에다가 추가로 지금 위험운전 치상 혐의가 적용된다. 그러면 경우에는 처벌에도 차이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신 건데 아직 결정된 건 아닌 거죠. 그러니까 지금 다친 것으로 알려진 택시 운전기사의 상태에 따라서 또 달라질 수가 있겠군요.
수사기관 입장에선 피해자가 진단서를 제출을 하게 되면 이 상해 부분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검토하고 다양한 가능성을 열어놓고 위험운전 치상까지 수사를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검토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수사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네. 네. 아하. 네.
위험운전 치상은 양형 기준도 음주운전죄보다 조금 더 높기 때문에 만약에 이 상해죄가 인정이 된다라고 한다면 법정형 양형 기준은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가운데 이 문다혜 씨가 음주운전 당시에 몰았던 캐스퍼 차량, 이 캐스퍼 차량이 과태료 체납 이력이 있다라는 사실이 또 알려졌죠. 이 때문에 압류까지 걸려 있었던 차량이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기도 했었는데, 이게 지금 해당 내용이 좀 구체적으로 확인이 됐다고요. 어떻게 확인이 된 겁니까?
네, 일단은 자동차의 자동차 등록 원부에 따르면 이 쏘렌토 차량이나 캐스퍼 차량의 최소 9회 그리고 최소 2회 각각 이제 압류 처분이 내려진 것으로 이제 알려지고 있는데요.
그럼 총 11번이네요.
네, 일단 어떤 사유로인지는 정확하게 특정하기는 어렵지만 대체적으로 이런 내용입니다. 버스 전용차로 차선을 위반했다라던가 아니면 차고지 확보, 그러니까 주차장이나 이런 것들을 확보하고 신고하는 절차가 있는 건데 이거를 미이행해서 이행명령까지 이행하지 않았다던가 주정차 위반 등의 사유로 이제 과태료가 나온 사실이 확인이 됐고요.
네. 네.
과태료가 나온 다음에는 보통 이제 과태료 고지서들이 집으로 이제 배송이 되잖아요.
네.
그리고 나서 그 기간을 넘기면 이제 가산금을 징수하기 위해서 가산세 고지서가 나오거든요.
네.
그로부터 60일을 또 내지 않으면 이렇게 체납 처분인 압류 처분까지 갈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장시간 과태료 처분 이후에 이런 그 과태료를 내지 않아서 압류 조치까지 갔다라는 사실이 알려지고 있어서 이 문 전 대통령이 그 운행했을 때 벌어진 것인지 아니면 명의 이전 이후의 일인지 실질적으로 누가 운행해서 이런 과태료가 나온 것까지는 확인하기 어렵지만 수차례 반복적으로 과태료 처분이 나온 것은 확인이 됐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문다혜 씨는 지금 용산경찰서 출석 조사를 앞두고 있죠. 경찰은 일단 문다혜 씨 측과 조사 일정을 조율 중이다라고 밝혔는데요. 하지만 일정이 정해지더라도 공개하지는 않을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야권에서조차도 당당하게 조사받고 공개적으로 사과도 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라고 제가 얘기를 들었는데, 글쎄요, 경찰에서도 굉장히 지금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좀 부담이 되는 상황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경찰이 부담을 느낀다면 이것은 문다혜 씨 스스로 좀 풀어줄 필요가 있죠. 전직 대통령의 딸이고 하기 때문에 사실은 공개리에 출석을 해서 좀 국민들 앞에 고개를 숙이고 그 사과하는 그런 자세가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용산경찰서가 제가 알고 있기로는 그 구조가 후문이 없지 않나요? 그래서 출석을 하게 되면 어떻게든 언론에 알려질 수밖에 없을 텐데 그게 언론에 노출이 돼서 뭐 의도치 않게 보여지는 그런 상황을 연출하기보다는 차라리 본인이 미리 예고를 하고 떳떳이 국민 앞에 나서서 고개를 숙이고 사죄하는 그런 자세가 바람직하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네. 네, 뭐 굳이 또 뭐 조사 특혜다, 특혜 조사다 뭐 이런 논란을 만들기보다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용산경찰서는 그냥 정문밖에 없거든요. 거길로 가서 직접 공개적으로 조사를 받는 게 낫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어떻게 보세요?
네, 저는 공개 조사는 조금 부적절하다고 봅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이게 들어갈 때와 나올 때 두 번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두 번 다 공개를 하는 것은 부적절하고 들어갈 때 한 번 하든지 나올 때 한 번 하든지 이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아하. 네.
왜냐하면 어쨌든 사회적으로 물의를 일으켰기 때문에 문다혜 씨가 직접 본인의 육성으로 국민들에게 죄송하다고 먼저 사과하는 것이 전 도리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